계속 해보죠. 일단은 저장은 틈틈이 해주시고 일 층 화장실 열쇠이다. 쭉 갑니다 그냥. 그 다음에 여기서 화장실 열쇠를 사용하고, 야, 변기가 나보다 더 커요. 무언가 있는 것 같다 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, 원래는 요 변기를 만지면 열쇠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안 나옵니다. 뭔가를 안 한 것 같은데 따뜻하다. 뭔가를 안 했어요, 내가. 원래는 요거 들어가서 여기 이 변기를 만지면 열쇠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뭔가를 안 했는지 안 나옵니다. 아, 여기, 여기로 먼저 가야 되네요. 여기서 아무것도 없다 하고 한 번 더 찾아보았더니 붉은색이 일기장이 보였다. 일기장을 자세히 보니 일기장 세 번째 페이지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었다. 알 수가 있었다. 나는 어딘가 열쇠를 붙여넣었다. <laughs> 아니 씨발 무슨 복사 붙여넣겠냐? 아니면 잘라서 붙여넣냐? 씨. 그것은 당신이 찾아야만 한다. 힌트 하자면 물? 실버 블레씀. 뭐야 물이라니. 민태야 빨리 찾으러 가자. 그리고 힌트는 다시 볼 수 없습니다. 그래요. 저거를 먼저 봤었어야 했어요. 그러면 아까 물이 힌트라고 했으니까 여기로 다시 와서 이 변기를 다시 조사하면 열쇠가 생깁니다. 이 층 열쇠를 손에 넣었다. 그리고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해주고 빨리 여기로 옵니다. 이렇게 해야 얘가 못 오거든요.
이럴 때 좀 손이라도 풀어두면 좋습니다. 이제 사라지면 이제 이 층 열쇠로, 열쇠로 이제 이 층을 열면 됩니다. 이 층 열쇠를 사용하였다 하고 이제 이 층으로 가려고 하잖아요. 왜 안 가지지? 뭔가 밀리고 있는 것 같다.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밀려요. 그냥 왜인지도 몰라. 그냥 잠겨있다. 그런데 구멍이 있다. 자세히 들여다보았더니 뭘 줬는데? 하고 또 쫓아옵니다. 아까 나 쫓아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말이죠. 아까 전처럼 화장실에서 따돌려줍니다. 최대한 빨리 가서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실패했다면 여기로 가면 얘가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아, 쟤는 뚫네요, 저거를. 이럴 때는 여기 일 층에 아까 전에 그 단검으로 그 요거 포대 쬐던 방 있잖아요. 거기 가서 따돌려주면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 따돌려졌네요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들어오지 말걸, 씨발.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밀리는 원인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이것 때문에 안 가지는 군 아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겨. 잠겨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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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씨발 다 잠겨있어 이거. 잠겨있다. 여긴 열리나? 열리지 않는디. 열리지 않는디. 내려갔다 다시 와야겠다. 왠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내려갔다 다시 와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이 계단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아마 열릴 겁니다. 그래서 오케이, 문 열렸습니다. 여기서 청색 일기장을 지워져서 읽을 수가 없다. 헉! 여기서 피아노방 열쇠를 얻습니다.
그리고 웬 갑자기 헬창이 이렇게 날 쫓아오죠. 정확히 스쿼트 오니죠. 참고로 이 제작자가 만든 게임의 이 제작자가 만든 오니류의 특징으로는 스쿼트 오니가 나오면 항상 이 브금이 나오는 겁니다. 이 브금은 아무래도 좀 유명한 브금이죠. 이게 Intolerable Silence에서 이제 괴물이 추격해올 때 쓴, 썼던 비지엠인데 사이코 영화의 그 살인마 쫓아올 때 브금입니다. 그 당시에는 그 저, 음원 저작권에 대한 개념이 거의 없었거든요. 그냥, 그냥 음원 저작권을 좆까라고 만든 게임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요즘은 그런 게 용납이 안 되죠. 저도 그렇고요. 아까 피아노방 열쇠라고 했으니까 피아노방이, 아, 여긴 잠겨있고, 피아노방이 여기, 여기 피아노 열쇠를 사용했다. 네, 피아노가 있다. 피아노 건반이 두 개가 빠져있다. 이것도 그 Intolerable Silence에서 있었던 퍼즐. 여기 어딘가에서 피아노 건반을 구해야 돼요. 여기 이 화분을 밀으면 여기에 스위치가 있습니다. 아, 참고로 이 브금도 그 Intolerable Silence에서 사용했었던 브금이에요. 원래 브금은 바이오쇼크에 나왔던 브금이지만요. 그래가지고 이 책장을 뒤지다 보면 건반이 나옵니다. 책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다. 헉! 건반 이를 손에 넣었다. 사실은 건반 두 개입니다. 건반 일하고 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건반 두 개가 그냥 개가 빠진 거예요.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가서 건반 이를 끼워 넣었습니다. 여기다가 건반 두 개를 끼웠다 하면 그 아오니 삼 점 영에서 그 아오니가 마지막에 탈출하려고 할 때 그 소리를 여기서 내고, 뭐, 무슨 소리지? 여기서 얘가 여기, 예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성공한 겁니다. 여기 와가지고 이제 쟤가 없어질 때까지 쭉 기다리세요. 그냥.
그냥 기다리세요. 언젠간 진짜 없어집니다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사라지고요. 여기에서 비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비석을 손에 넣었다. 일단 여기서 녹화 끄고 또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.